먹고 가는 거야? 여기 보세요. 먹고 가는 거야 우리?
음. 다시 말하면.
진, 진도 다시 말하면?
음.
아, 다시마 들어있구나. 또.
음. 여기는 대파, 크림, 대파 크림 대파.
응.
그리고 여기는 톡, 톡김밥.
응. 어.
와, 소시 실하네.
됐어. 먹어야 돼. 가야지. <laughs> 어.
아홉 시 오십 분. 네, 네네.
몇 시에? 오십 분 되지.
진짜 응.
관매도. 짐이 한 짐이야, 아주 그냥 우리. 일 박 이 일 가는데.
당일치기로 가면 당일치기로 이렇게 안 가지. 엄마 가는.
아니, 먹는 게 여기서 반이라는 거잖아.
엄마.
음료수하고.
와봐이 마음이.
먹는 게 반이. 저 배, 저 배.
이거 맞지?
어, 이 배라 그래서.
어.
한림페리라고 써있네.
저기 보인다.
아, 저거.
세월호인데.
어, 세월호 좀. 올 때 찍어도 되잖아, 저기. 아, 좋다.
오늘 날씨 완전 오지고요.
오졌다, 오졌어. 어?
오지, 오지고요.
어, 오늘 진짜
오늘 진도 폭염 경보.
어, 폭염 경고인데. 한림페리오. 오른쪽으로 올라가래. 저기로 올라가래. 많이 탔네, 사람들. 이 사람이 위에서 귀신 같아.
아유, 이따, 이따 멈춰서 섬에 갈 때 그때 찍자.
어. 섬에서 찍까? 휴가 왔어, 휴가. 관매도 왔어.
막 들어가?
얼른 와요.
응. 아씨 막 짜증났어.
여기 먼저 찍으시면서 해야지.
어, 찍어야지. 우리도 하나 찍어야지.
우와! 일도 와.
응. 다 왔어. 관매도 두 시간 만에 도착했어.
어, 아, 잘 잤다. 푹 잤어.
어, 좋기는 좋네. 아, 이거 차 탈라고 기다리는 차들이야.
어.
응.
신펜션 이동.
육경? 응. 이거 골프에 탈 때 쓰는 거 아니야? 골프 탈 때 쓰는 거.
어. 아, 근데 내일 배는 내일 끊어도 되는 거죠?
차를요?
예?
내일 배편은 내일 끊어도 되는 거죠?
예, 예, 예. 어차피 뭐 당연하죠.
네네.
모래만 들어갔다 나와. 해 떨어져서 가. 너무 덥다.
여기는 거의 경사가 없습니다.
아, 경사가 없어요?
좋다, 우리가. 이-
거기, 일단 그 육경 가시면 되고요.
네네.
날씨가 워낙 더워서 에어컨 그 약하게 틀어놨거든요.
네.
아, 네. 음. 그래서 해먹거나 막 그러진 않는데, 여기는 막 저녁을 예약해야 돼요. 전화로? 미리?
아, 그래도 뭐 하시는 게 낫죠.
어.
가가지고 이게 뭐 손님이 워낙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러면은 다행이네요.
갈등 가고. 어, 그 식사 어차피 뭐 거기는 식사기구 안 들어있고, 예, 예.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일부러 안 해먹으려고, 예.
그래서 식사 뭐 하시면 제가 전화번호 넣어드리고, 이게 식당은 여기거든요.
아, 네네. 아, 여기 안 그래도 다시 평이 좋더라고요.
예, 담배 예, 거기다가 다 해요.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어, 백반, 백반.
그러니까 예,
아.
여기 몇 시까지예요, 저녁?
그래서 저녁은 이제 여기 사장님 <laughs> 뭐 그러니까 손님 없으면 손님
마, 사장님 마음이,
아,
없으면 일찍 해가지고
사장님 마음이야. 아.
아, 지금 그래.
끝나니까 미리, 예, 미리 뭐 있어요.
사장님 마음이지.
네, 네네.
그래가지고 전화번호 모르시면 일단 뭐 제가 넣어드릴게요.
네, 좀 문자로 좀, 예.
예, 넣어드릴게요.
무슨 해수욕장이에요?
여기 관매 해수욕장.
여기 관매
관매. 아, 관매 해수욕장. 마실길이라고 있네.
여기도 식당.
음, 여기도 식당.
어디 갈라?
여기는 주민이 몇 분이나 사세요? 어?
여기요.
예.
전체 인구가 아까 우측으로 마을 보였죠.
예, 예.
네, 예, 예, 그쵸.
여기가 큰 마을이고 거기가 작은 마을인데
저쪽에.
아,
아, 아, 저희가 여기 좀 이따가 트레킹 할 거거든요. 좀 이렇게 도- 한 바퀴 돌려고 하는데, 그죠?
예, 예. 근데 날이 워낙 더워가지고
날이 더워서. 근데 오늘, 오늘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래 보죠.
네.
오늘 돌아야 돼. 더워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게 이제 관매마을 큰 마을.
아, 관매마을 큰 마을.
그래서 명품 마을이라고.
다 국립공원 공항
아,
어,
해가지고 지정돼가지고.
국립공원이라서.
네.
단독 펜션은 아닌 것 같은데? 단독이야?
아니, 단독이야. 단독인데, 맨 뒤에 있네.
어. 어?
아니구나. <laughs> 한쪽이.
아니야, 집이 몇 개 있겠지.
아이고, 이거.
입구가 어디야, 근데?
맨 뒤라고 그랬어.
어, 근데 입구가 이렇게 돌아가 들어가게 돼 있다? 여기가?
맞아?
어, 맞아, 맞아. 아니, 어, 육, 육, 칠이 붙어있네. 육, 칠, 팔이.
어, 나 육경이야, 우리.
우리 육, 육.
육이네. 아이고, 아이고.
사람들이 많이 없다 그랬어. 야, 그래도 숙소가 있는 게 어디야? 신발도 여기 그래도 벗, 벗, 벗어놓은 데가 있네. 어, 시원해, 시원해.
오, 시원해.
근데 왜 문을 닫아버리지? 아, 이 정도면 됐어.
여기가 가장 깨끗하다고 그랬어.
음. 아, 좋아, 좋아.
응.
딱이야. 진짜 딱 그 섬, 섬 같은 딱.
어, 다행이다.
그, 야, 여기 냉장고 있어. 다행이다.
응?
냉장고 있어.
응.
아, 섬 펜션은 오랜만에 와보네.
어, 센스 있네.
아우, 화장실 깨끗해.
시원시원해, 시원해.
어, 김밥, 진도 김밥이라고 써있어, 여기. 어.
아, 그래.
여기서 먹고 트레킹 가는 거야, 이제.
응. 관매도, 관매도 둘러보기.
어.
아, 이거 뭘 널어놨다?
빨, 어?
다시마인가? 뭐야?
톳 아니냐? 톳?
솥이야? 다시마 아니야?
같은데? 톳.
아, 솥.
잡아왔네. 아, 여기 숙소에서 잡아오신 거네. 보니까 조업하신 거네.
아, 아, 조업하셨, 아, <laughs> 아, 조업하신 거구나.
이격이잖아, 여기. 여기 숙소잖아. 응, 조업하시네.
아, 조업하셨구나.
우리 여기네. 막.
말려서 가져가시는구나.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이게 저거 링겔 맞는 것 같다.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될걸?
그런 거야?
응, 일로 가야 돼.
어머,
야, 어, 다 담겨지지.
담겨지는 거야? 풀로? 와, 천연기념물이래, 오빠.
삼 점 사일 미터래, 둘레가. 와, 저기 써 있었어.
오,
이거 이 소나무도 엄청 멋있네.
오. 이거 소나무야? 와, 오, 그러네.
소나무 아니냐? 그렇잖아, 소나무잖아.
야, 소나무 이렇게 두꺼운 거 처음 봐.
어.
엄청 두껍네.
저, 아, 저 앞에가 폐교된데, 중학교, 초등학교 같이 있었다는데.
응,
야, 인원이 없긴, 없- 그러니까 전체 마을 인원이 이백 명이니까 없긴 없는 거지.
응, 그치.
응.
그렇긴 하지.
네 시간 걸어야 되나?
응, 아니, 지금 네 시간 생각하고 있어.
어, 알았어.
예상하고 있어. 응.
이제 저쪽으로 원래는 가야 되는데, 여기가 무슨 길인지 모르겠지만.
어, 시원해. 오빠.
어.
어, 뭐야, 여기? 여기 구명조끼를,
저기 있는데? 아니, 여기 캠핑장 있다 그랬어.
뭐, 뭐, 뭐라고?
아까 여기 캠핑장 있다 그랬어. 지도에 여기 캠핑장이 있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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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나도 본 거 같아. 검색하면서 봤어.
응.
맞아.
아, 바다 보이네.
여기 관매해수욕장.
관매 해수욕장.
응, 응.
오늘도 역시 아무도 없네. <laughs> 아니, 저기 두 사람 있잖아. 두 사람 있잖아. 어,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안 덥다.
아까 그늘에 있는데 너무 시원하더라.
어. 야, 뭐 저기 용머리해안 느낌 난다. 용머리해안. 그지?
음, 어, 그러네.
어, 용머리해안.
음. 어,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해안 여기, 여기도 괜, 뛰어도 괜찮을 것 같아.
역시 흙길이 괜찮지. 어.
여기가 이게 푹 이렇게 쭉 뻗는 그건 아니네.
신발이 또 저거야, 트레일 러닝화 신고 와가지고 여기 충분히.
어, 나 여기서, 여기서, 여기 괜찮나?
어. 근데 바람이 생각보다 덥지 않다.
음.
시원하다.
그지? 이렇게 습하지 않고 건조한 바람이, 의외로 여기가 좀 습한 바람이 나, 이렇게 들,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건조해, 건조해.
어. 전혀. 얼굴을 다 가려서 내가 누군지 알겠어?
어, 알지?
알겠지? 알았어.
알지? 안 돼.
와, 물이 이제 밀려. 야, 이제 밀물인가 봐.
어,
밀물인가 봐.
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yeah. We going up, we take it down. Let's spice it up, baby, right here and now. You know they bring us down. Oh.
드론 날리느라고 한 십오 분 놀았어.
응, 응, 잘했어.
해변에서. 잘 놀았어, 잘 놀았어.
응, 잘했어.
응. 근데 진짜 섬이 많다. 다 섬이야.
응?
다 섬이.
응.
오늘 제주도 보이겠는데, 여기서도.
한라산이 보일 거야, 한라산이.
음.
올라가면.
어제도 보였는데. 그러니까 날씨가 그렇게 좋다는 거야.
그치? 어, 바람이 선하게 불어주는 게, 이거 안 불어줬으면은 좀 힘들었을 거야.
어.
네, 여기 있네.
있네. 어, 여기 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잘 됐네.
이렇게, 여기는 연결이 안 돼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
응, 응, 응,
이렇게 가는 게 있고, 왔다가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돼.
응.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아니면은 오빠 말 따라 방법이 있다. 여기 이쪽으로, 우린 어차피 이쪽 마을이잖아.
어.
봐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
어.
맞아. 여기 하늘다리에서 여기를 보자, 그냥. 가지 말고.
어. 어.
어? 여기서 보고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
넘어가는 거야. 샛배로.
어.
샛배로 가서 이렇게 가면 더 빠르지. 우리, 우리 마을이잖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아, 우리 여기야?
어, 여기야.
어, 그럼 이쪽으로 오자. 샛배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자.
어.
오케이, 오케이?
사십 분. 일단 그럼 그렇게 가.
어, 그럼 이쪽으로 가자.
어, 힘들어서. 일 점 이 킬로미터.
그러면은 한 얼마 소요되는 거야? 일 점 이 킬로미터면?
일 점 이 킬로미터면 걸어서 가면 산이면은 한, 일, 한 이십 분 잡아야 돼.
음.
산으로 걸, 걸으면 한 이십 분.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잡으면 되지. 어. 해변이 다 보인다.
와,
멋있다. 빨리 와라. 아, 여기 선착장도 다 보이네. 어. 오지 정글. 아, 여기 뭐야.
와, 뭐야?
진짜 예쁘다.
아.
전화, 전화번호 여기 있는데?
어, 계속 전화해봐. 와, 이게 소나무야?
지금 우리가 트레킹하고 온 거야. 저기 지금 저기 돌산 있지?
아니, 좀 보여? 근데 데크?
저기까지 넘어간 거야. 저기가 저기밖에 없어.
데크게 보여? 데크?
절로 넘어간 거야. 중학교. 중학교랑 초등학교가 같이 있었네. 우린 바로 여기야. <laughs> 바로 여기야.
어. 어, 조심해, 조심해. 날카로워. 앞에 잘 보고.
어. 미역 이거 삶아 먹을 수 있겠다.
토, 토, 토.
어, 어, 차가워. 시원하다.
음.
차가워. 안전요원도 있네.
완전 위험하게.
어, 더 들어가 봐. 내가 찍어볼게. 이거 찍고 갖다 놔야 돼, 이거.
와, 물 되게 시원하다.
어.
조금만 파도 보지.
어, 오, 오.
아!
야, 시원하다, 물. 오.
어.
야, 이게 서핑 이거 되겠다, 여기서. 이거 서핑 돼, 서핑 돼. 어?
야.
야, 좋네.
어, 야, 이거 너무 깊어.
물 너무 깊어요. <laughs> 허리도 안 왔는데. 빨리 들어가, 물에 들어가. 내가 그래야 찍어주지.
아니, 저기까지 가네.
다 이 정도 깊이야.
아!
어, 이 정도 깊이야. 아, 사람들이 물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때 나오네.
응.
됐어. 빨리 수영해.
그치, 한참 있다. 왜냐면 한참 걸어가야 되니까.
빨리 진짜 해줄게.
아니, 좀 더 가야 돼. 오! 왜 비행기 갔나봐, 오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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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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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진짜 멀미하는 거 아니야?
어?
멀미하는 거 아니야, 또? 어, 온다, 온다, 온다. 오빠, 이제.
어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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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장난 아닌데? 오, 셌어, 아까. 물에 왜 안 빠져? 어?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아니, 그만 가. 이거 갖다 놓고, 난 이거 갖다 놓고 와야 된다고.
아, 진짜? 알았어. 빨리 갔다 와.
빨리, 아니, 이거 더 들어가서 갖다 놓고 와야 된다고.
어, 그만 가, 그만 가. 어차피.
아, 여기서 이제 담궈, 빨리.
어.
담궈.
아, 담궈. 아!
어. 담궈야지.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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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차, 물 차.
어.
오, 괜찮아, 괜찮아. 또, 또.
왜냐면은 이게 저거라서 그래.
어. 어이.
오, 뒤에 파도 온다. 뒤에 파도 온다.
아, 안 돼, 안 돼. 아, 어, 재밌다, 오빠.
파도 온다. 어.
어? 튜브가 필요가 없어.
그게. 파도 또 온다.
어, 좋아.
파도 온다.
어. 오!
와. 야.
오빠 빨리 갔다 와. 되게 재밌어.
어.
어? 빨리 가지고 와봐.
알았어.
되게 재밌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만, 이거만 타면 돼.
알았어, 알았어. 어.
놔두고.
어, 바닷물 이렇게 시원하냐? 어, 시원해. 물이, 물이, 바다, 바다가 시원해. 바닥이.
물 진짜 시원하다.
어.
물 완전 시원해. 빨리 갖다 놓고 와. 오빠 빨리 놀자, 우리.
알았어. 어.
멀어, 멀어. 빨리, 빨리 갖다. 갖다.
갖다 놓고 올게.
어.
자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어. 야. 이야. 오우.
나 지금 flirting 중이야.
야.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또 온다. 와. 장난 아니야.
오빠도 이리 와.
자. 아, 이렇게 찍네.
응.
아, 이런 거 한 십 분 찍어. 아, 좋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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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게 힐링이지. 이게 힐링이야. 어?
응.
이게 힐링이다. 우와. 오. <laughs> 이 멀미 나겠는데? 멀미 나겠어.
응. 아, 잠 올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조금 저쪽으로 갈까?
어디, 어디?
저 앞쪽으로?
그래.
파도가 파도 치는 대로.
어, 사진 한번 찍자, 우리.
사진? 이거 쉽지 않은데?
응.
일단 이걸 찍고 이따가 찍어.
아, 그래?
어, 여기 좀 더 가. 왜냐면 여기가 파도가 좀 덜해. 이만큼, 이만큼. 어, 이만큼, 이 정도, 이 정도.
와.
이 정도 와야.
응.
됐어, 됐어. 누워, 누워. 오, 뒤에 온다.
응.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비 온다.
뒤에 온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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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뒤에 왔어. 우와, 셌어. 셌어, 셌어. 우와. 장난 아니야. 또 왔어, 또 왔어.
와!
우와, 우와.
아니, 와! 와, 아까 거, 아까 거 장난 아니야.
야, 씨. 야, 그거 탔으면 저기까지 밀려나가겠다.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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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워, 누워, 누워.
어, 나 얼굴, 얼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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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수했어, 세수했어. 얼마나 내가 물에 안 닿았는데.
와, 장난 아니야.
오, 오, 온다, 온다.
야, 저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네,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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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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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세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이쪽 좀 더 앞으로 가야 돼.
응.
내가 봐줄게.
아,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예, 그래, 그래, 그래.
등지면, 오, 등지지 말고 일로 와.
어.
이쪽으로 와. 등지지 말고. 이렇게 찍어야겠다. 그럼 이렇게 하면 파도가 안 보여.
응.
여기 온다, 온다. 여기 또 온다. 온다. 왔어. 사진 한번 찍을까? 사진, 사진?
응.
네, 사진 찍어야 돼.
야, 이쪽에다, 여기다 써. 여기, 여기다 적시고 살게.
응.
어. 어, 이걸로 적셔가지고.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눌렀어, 이제.
어우, 야, 씨. 힘이, 힘이 들어.
이제, 어. 아니, 아니.
못 걸어, 못 걸어.
트레킹하고 바닷물 들어가니까 아이싱까지 끝났는데, 문제는 지친다는 거야.
어.
배도 고프고.
어, 이제 밥 먹어야 돼.
그럼 식당 어떡하냐? 예약을 해야 되는데.
어, 풀밭 식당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거기 아까 아주머니 그 누워, 와상에 누워있던 거기. 하나? 사랑 식당 한번 물어는 볼까, 전화?
전화해서 물어. 아까 사장님이 전화번호 알려준다 했잖아.
어, 아, 왔어, 문자.
아, 문자 왔어? 물어봐, 물어나 봐, 한번. 응. 엉덩이, 엉덩이 빵 먹어서.
엉덩이야, 돼.
엉덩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엉덩이 빵 한 번 더 맞아.
운동빵?
어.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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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다, 저거다. 얘다, 얘다. 엉덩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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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다, 얘다.
아, 얘야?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아니야, 안 돼.
아, 약해, 약해.
아, 야게, 야게, 야게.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파도가 안 와. 지금 오는 게 안 보여.
어. 아까 그냥 뒷방모일한테 때리네, 그냥. 됐어, 됐어. 가자. 어. 어, 미역 엄청 올라왔는데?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와, 와, 와.
와? 와?
초대코 와.
와?
초대코 오는 것 같아.
와, 와, 어, 저거야? 저거야, 저거, 저거야?
저, 저, 이거, 이거, 이거 오나요? 이거 오나요?
저거야, 저거, 저거.
이거, 이거, 이거?
크다, 크다.
네, 빨리 여기 보자.
어. 아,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야. 파도 괜찮은데? 이거 또 와, 또 와, 저거 또 와.
좋아, 좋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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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와, 또 와, 또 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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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파도 좋은데? 계속 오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또 오는데? 이거 또 오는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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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야, 야, 시원하다, 진짜. 바닷가에서 놀았던 이거지?
음, 맞아.
김 빠졌어. 역시 내가 돌아왔던 섬 중에 가장 바다가 좋은 섬 같아.
음. 음.
느낌이.
음. 아, 근데 나는 좀 약간 저번에 영덕에서 그 서핑하면서 우리 약간, 약간 우리 멀미했잖아.
어, 어. 멀미했지. 응.
그, 그- 그게 또 불안한 거야, 나는 또. 멀미랄까봐.
멀미해. 우리가 바다에 좀 약해. 배 타는 건 괜찮은데,
그, 그 있잖아. 거기 어제 해적에서 얘기 나오잖아, 유해진이가.
어,
그 땅멀미, <laughs> 배멀미, 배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산으로 왔는데 <laughs> 땅멀미를 한다고.
딱 멀미.
아,
이게 소나무 이렇게 일 등 했대, 일 등.
대상, 대상.
대상.
아까 거기 안내 있어. 그거 나중에 찍어가 밥 먹으러 갈 때.
모르겠어. 밥을 해야 찍으러. <laughs> 밥을 먹을 수 있어야지.
<laughs>
식당을 해야지.
일단 나가보자.
어? 다섯 시니까 하나?
응.
이른, 이른 저녁 아니야? 아직 해가 중천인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안 되면 빵 먹어야 되는 거잖아.
안 돼. 먹어야 돼. 해달라고 사정, 사정할 거야.
안 먹으면 뭐 빵 먹어야지. 뭐.
하나 더 내가 아는 데 있어. 그러니까 내가 믿고서 가는 거야, 지금. 여기 안 되면 우정민박 갈 거야. 우정민박, 어, 밥도 된다 그랬어.
이정민바?
내가 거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뭐, 그 있잖아.
뽀송뽀송하냐?
흑염소랑 섞인 것 같아.
아닌가? 흑염소 이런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어, 네.
스탬프.
도장 깨기.
어, 받았어. 도장 깨기. 야, 이거 도장 깨기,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디?
힘들어.
근데, 근데 이거 우리 첫, 첫, 처음에 딱 관매도네.
어. 첫이?
어. 그치. 이거 처음 받아가지고 찍는 데가 관매도잖아.
어. 찍어주세요.
관매도가 몇 편, 몇 편, 아, 이십이, 이십이.
와, 거길 또 내가 요번에 겨울에 가려 했는데 못 갔잖아.
응.
이상한 거리. 이건데. 아, 이거 하늘다리네.
응, 하늘다리 모양이야.
어, 오빠는 보고 왔잖아.
지금 공사 중이야. 어, 아쉽지만 오늘 공사 중이야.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찍어야 되는데. 어, 익었어, 익었어. 야, 우와, 오빠가 찍어, 이거 오빠 거.
우와. 이십이, 이십이?
응, 오빠, 오빠 찍.
잘 나왔어? 어?
어?
이게 없어지는 거야, 이제?
이게 오 년 전에 열렸더라고.
응.
오 년 전에. 그러니까 기간이 있어. 몇 년, 몇 년부터 이제.
바지로 나와. 겁나 쿨해, 그지?
진짜 너무 아, 진짜 생각나.